앨범이었습니다. 바로 깡해볼게요. 아, 깡하기 전에 이 그 럭드 포카 먼저 볼게요. 먼저 이거 첫 번째 저 럭드 포카 확인해볼게요. 하나, 둘, 셋. 써요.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이 먼저 봐주세요. 그럼 이제 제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레이! 레이 너무 예뻐요. 자, 럭드 포카에서는 이서랑 레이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앨범 깡 해볼게요. 파란색 색깔 버전을 먼저 까볼게요. 버전 이름을 까먹었어요. 먼저 앨범 구성을 보면 씨디랑 이 그 뭐냐 까먹 그 여기 보면 씨디랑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뭐라 해야 되지? 뭐라 해야 되지? 큰 사진? 등 그거랑 앨범이 있습니다. 먼저 포카 먼저 꺼낼게요. 스티커. 오! 다행히 보지 못했으니까. 오! 다행히 보지 못했어요.
자, 일단 먼저 이렇게 놔둘게요. 먼저 앨범 안을 보겠습니다. 이 색깔 버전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미국, 미국? 미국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뻤습니다. 그럼 이제 그 앨범에 나온 것들을 볼게요. 먼저 폴라 같은 거는 가을이 나와줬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스티커, 하트 스티커도 있고요. 씨디가 까기 어렵다 하던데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천천히. 됐다! 씨디는 굉장히 예쁩니다. 그럼 이제 포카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원영이가 나와줄지. 다행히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밑에 포카를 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헉! 원영이가 나와줬어요. 너무 예뻐요. 이게 딱 스타일 보니까 완전 엠지? 엠지보다는 약간 트렌디 그런 감성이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Good good. 이제 핑크색 앨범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까보겠습니다. 약간 이 핑크색 앨범은 어떤 감성을 갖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씨디가 있어요. 씨디를 먼저 열어볼게요. 이것도 성공할 것 같아요.
아, 이번에는 성공 못할 것 같아요. 음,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뻤어요. 예뻤죠? 네, 예뻤습니다. 제, 아니, 예뻤어요.
정말 예뻤습니다. 여기에 사진도 봐줄게요. <gasps> 진짜 예쁘죠? 네, 아니, 가, 아니, 원영, 가을, 리서, 레이, 유진, 리즈. 근데 진짜 내가 해먹, 헤메코 완벽이에요, 완벽. 하나를 그냥 바로 꺼내줄게요. 포토 폴라로이드 하나, 둘, 셋. 오, 원영이가 나와줬어요. 자, 그러면 제 개, 이 포카가 있지? 스코가 있고.
자, 앨범을 보기 전에 네, 뭐가 있었죠? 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또 앨범을 봐야겠다. 음, 첫 페이지부터 볼게요. 근데 이것도 약간 미국, 이게 시크릿 앨범이 약간 다 뭐라 해야 되지? 다 미국 감성인 것 같아요. 인성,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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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앨범은 저는 참 그 앨범을 봤으니 이제 포카를 봅시다. 과연 누가 나올까요? 네, 저는 누군지 알아요. 하지만 그래도 모자이크는 해줄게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어! 유진이가 나왔어요. 근데 진짜 진짜 예쁘지 않아요? 제가 유진이 포카가 마침 딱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유진이가 나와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이제 획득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오늘의 획득! 진짜 너무 예쁘죠? 다음 앨범도 기대해주세요. 안녕!